그래서 1 플러스 f prime t를 이제 구하려고 했던 거고, f prime t 이걸 이제 미분하면 f prime t가 나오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구하면 되고, 그렇게 해서 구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죠. 그렇죠? 3하고 7, 아까 3하고 7 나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7은 범위 바뀌기 때문에 계산을 하지 않는 거고, 3 집어넣었을 때 이건 이제 우수 플러스 기울기가 플러스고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고, 우상향 우하향, 그럼 얘가 이제 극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t가 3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t가 3이 나왔으니까 t에다 다시 3을 집어넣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죠. Fx 이제 미리 계산해 놓고, 그 다음에 적분하고 집어넣고, 집어넣는데 미리 먼저 계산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미리 계산하잖아요. 5 곱하기 27. 5 곱하기 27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5, 25, 7, 35, 135. 그 다음에 9, 28, 9, 7에 63이죠. 243. 이걸 또 계산하고, 계산해갖고 나중에 또 9분의 1하고 약분하고, 이 자체가 굉장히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계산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이제 공통인자가 나오잖아요. 그럼 공통인자끼리 묶어서 9 빼기 5 먼저 해버리면은 훨씬 계산하기가 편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108도 4분의 80이라고 같이 미리 합치지 말고 얘하고 따로따로 계산하는 거예요. 따로따로 계산하면 더 훨씬 간단하게 되죠. 식이. 숫자가 작으면은 만만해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계산하고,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자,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fx하고 gx하고 이 복합함수 관계로 나오게 될 때는, 특히 또 t가 숫자를 가장한 문자로 이렇게 나올 때는 쉽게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문제 좀 집중적으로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개념을 좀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래야지 이 문제를 풀 줄 알아야지 중상위권, 그러니까 중상이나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관문에 있는 문제예요. 이거를 이해해야지 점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이해하셨죠?